Hi. Hi. 안녕, 안녕. 오랜만이야. 어, 아이 타카테. 어, 아이카타 데스. 아이타카 데스. 你瘦了，我没瘦啊，瘦了一点。我最近很努力去健身房，요즘에 헬스장 진짜 열심히 다니고 있어. 그랬어! 말라 보일 수도 있어요. 아, 여러분 OST 들었어? 잘 들었어? 하하하하하. 이렇게 말로 감사해본 적이 아직 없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켜서 잠깐이라도 감사한다고 하고 싶어요. <laughs> 진짜 너무 잘했어. 녹음 비하인드 잘 봤어? 나 너무 긴장했거든. 노래 이렇게 좋은 노래 주시니까 만약에 잘 못 불렀으면 나 죄책감 엄청 큰 것 같아서 진짜 열심히 연습했어. 大好き, 大好きです. 에이, 장하오 다 잘하지. 맞아. Your voice is beautiful. Thank you. I'm excited to hear you on M Countdown next week. Yeah, 그거 나왔지. 티저 M Countdown. Yes. I will go to M Countdown next week for special stage. I love her English accent. Really?
Thank you. What did you eat today? Oh my God. I didn't eat anything. 아직 못 먹었어. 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미안해, 미안해, 먹었어. 그거 뭐자, 면. I ate pasta. Sorry. 내가 보는 시선 끝에 항상 네가 있던 걸 알까 넌. 脖子为啥不露脸呢？因为我没有化妆啊，没有化妆，卸妆了。 음원 튼 줄 알았다, 하오야. 너무 과해. 그 정도야? 고마워, 칭찬해줬어. Can you read my name? Sure, Blue. I love you, Blue. I went to China during winter vacation. I ate 마라탕. <gasps> 진짜? Really? I want to go to China too. 그거 알잖아. 사람이 메이크업하고 지우고 그 얼굴이랑 메이크업 아예 안 하고 그냥 얼굴이랑 달라. 뭔지 알지? 아, 맞아. 나 화보 찍었잖아. 로피셜. 로피셜? 한국어로? 로피셜? 그거도 진짜 열심히 찍었어. 옷 계속 바꾸고, 메이크업이랑 헤어스타일도 조금 조금씩 바꿔서 찍었어. 진짜 재밌었어. 아, 노래 추천? 나 노래 추천? 이거 다 들어본 것 같은데, 여러분? 그 아이유 선배님의 Love Wins All. 그거 진짜 좋아. Dearest, dearest, darling, my universe. 날 데려가 줄래?
나의 이 간단한 상상력으론 돌릴 수 없는 곳으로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꼭 같이 가줄래? 그곳이 어디든 오랜 외로움 그 반대말을 찾아서 어떤 실수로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 뭐지? 하하하하. 누리 제시 잘했어. 하오카와이 하오카와이 무슨 뜻이지? What's mean? 아, 잘 불었다. 장하오, Mexico loves you. Oh, I love Mexico too. 나는 결말일까 기리는 우리 둘. 어, 안에 是什么意思? 몰라. 맞아, 다음 주에 엠카 나와 나는. <laughs> 하오, 스키. 어, 마나미 스키. 마나미 모 스키 데스. Which song will they sing on M Countdown? Oh, you guess. I will not. Eh? Yes, I will not tell you. Zhanghao, Vietnam, love you too. I love Vietnam too. 장하는 호구의 양념 배합을 알려줘. 일단 참깨 소스 하고 고수. 고수 좋아하는 사람 많이 없잖아. 그래 나 고수 진짜 좋아해. 그리고 파.
팥하고 간장 그리고 그거 땅콩 살짝 적게 이렇게 만들고 땅콩. 그리고 사실 나 그거 좋아. 에? Garlic? Garlic 좋아해. 근데 뭐 훠궈 먹고 또 뭐 하려면 garlic 먹으면 안 되잖아. 香菜 고수. 香菜有人不吃香菜吗？ 어제 테레가 형 우리 같이 뭐 가게 할래? 이렇게 했어. <laughs> 나 진짜 진지하게 우리 그거 훠궈집 하자. 훠궈집 <laughs> 이렇게. 啊，没错，今年在美国，在美国过年，但还好，就是一起去的那几个团里面都有认识的人，可以一起吃个饭啥的，也不会就是感觉一直在工作。 그거 슈퍼 콘서트, Crazy Super Super Crazy, 응? Crazy Super 콘서트 그거 妈妈会去吗？妈妈不会去。本来打算过年的时候跟妈妈去旅游来着，然后机票都看好了，还很开心的计划呢，结果就泡汤了，就得去美国。나쁘지 않아, 근데. <laughs> 나도 진짜 효자야, 효자. 은행 가서 엄마한테 돈 보냈어. <laughs> 나도 한국에 오기 전에 그래도 대학교 다니면서 알바 많이 했잖아. 그때도 엄마 나 연습생 하러 가니까 내 돈 쓸게요. 이렇게 그때도 돈을 엄마한테 다 주고 이제도 돈 벌었으니까 또 엄마한테 주고 이렇게. 효자 진짜 진짜 해줘 빨리빨리. 다 커서 우리 애기 맞자. 나 이제 25살이야. 슬퍼.
25살 예쁜 나이. 맞아 맞아. 인정. 韩国有没有沙县小吃？韩国好像没有。我想在湖，我很喜欢吃湖南菜，而且韩国好像也没啥湖南菜，就很惨。我想吃潮汕牛肉火锅也没有，湖南菜没有，挺惨的。湖南菜，我去湖南去了两三次长沙吧，太喜欢湖南菜啦。 여러분, 프사 바꿔줘? 왜? 알았어, 바꿀게. Look like you lost your weight. 근데 나 진짜 뭐냐, 얼굴은 더 말랐으면 더 예쁘다고 생각해. 근데 그거 뭐야, 살 빠지면 몸도 같이 이렇게 말라지잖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뭐 그래서 요즘에 발 여기 어깨 키우고 있어. 운동 같은 거. 딱 40분까지 할게. Should I learn Chinese? 어, 괜찮아. There is no necessary for learning Chinese. 语法对吗？ <laughs> There is no necessary of learning Chinese. Of 那个介词我从以前就背不清楚。高考不是有完形填空吗？里面超级多选介词的，我好像就特别容易错。完形填空15题吧，有时候能错个四五六题。 Zhanghao my wife? No, I'm your husband.
광동양来了 아, 광동양. 근데 한국에 그 딤섬 많이 있잖아. 딤섬이 진짜 맛있는 데가 있어. 요즘에 찾았어. 하하하. 저번에 보냈잖아 그 사진. 本当に美味しいでした。 좋아하는 한국 음식 뭐야? 곱창. 아, 근데 곱창 진짜 오랜만이야. 곱창 진짜 오랜만에 먹었어. 왜냐면 곱창은 가게 가서 먹어야 되잖아. 요즘에 시간이 없어. What Japanese did you learn recently? 그거, 難しい. Yes, 難しい. 곱창 전골? 난 곱창 구이 좋아해. 브라질! 브라질 바비큐. Yes. 巡演有机会来台湾吗？啊，我不告诉你。 목소리 듣는 내가 행복해. 오오오오. 日专 MV 拍了没？拍了，拍完了。这是可以说的咩？我用中文讲，他们应该听不懂吧？工作人员听不懂，哈哈。拍了拍了，拍的可好了，哼。你很帅吗？嗯，这个要我怎么回答嘞？你来台湾我爱死你！我要不去台湾你就不爱我了呗。我不去台湾的话，你不能过来看我吗？会いたい。哦，僕も。 금발 하고 너무 좋았어. 아, 40분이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갑자기 배고파. 나 밥 먹을 거야. 바이바이. 사랑해요.
엥. 이렇게 강? 사랑해, 사랑해. 여러분 잘 자. 한국 아직도 춥잖아. 진짜 감기 조심해야 돼. 그냥 나는 감기 안 걸려. 해. I'm so healthy. Oh, my English is very well. 요즘에 영어랑 일본어 다 배우고 있으니까 머릿속에 진짜 헷갈려. 진짜. 그래도 열심히 할게. 바이바이.